아이고, 이제 우리 황순이하고 금이 애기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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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엠 배 봐. 뭐 새끼 또 들었어? 자, 내는박이네. 이제 짓습니다, 이제. 요거 호구. 호구 안 커. 일어나와봐, 일어나. 일어나와라. 일어나와라. 일어나, 일어나. 어디 보자. 어이구, 요건 뭐, 아니, 어렸을 때. 일로와. 야. 아이고, 좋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그래, 그래. 그래. 오이구, 그래, 그래. 오유, 이건 암컷이네. 일로와, 일로와. 내놈박이 암컷. 호구 암컷. 일로와. 예, 둘 수컷이네. 틀리죠? 수컷들은? 생긴 게. 출출. 이거 추워. 또. 요거 수컷 3마리, 저쪽에 암컷. 아무래도 이제 암컷은 조금 덩치가 조금 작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뭐 표범 같다? 어? 눈매가지고 표범인데 너는 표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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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이구. 입주둥이가 아주 좋다. 일로와. 어이구, 추워. 더더더 떠네. 어이구, 어이구, 우리 강아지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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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내려박이 암컷. 요 금이 아들하고 딸들입니다. 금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황구하고 교배하니까 금이가 백구. 근데 황구가 없네? 황구 암컷하고 교배를 했는데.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흑과 백으로 나왔습니다.
아, 오늘 영하 13도. 아, 상당히 추운 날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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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이구. 그래, 그래, 그래. 내일은 이제 맛있는 거 갖고 올게요. 맛있는 거. 옳죠. 30일 됐습니다.
上来吧。